정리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증명부터 먼저 하고요. 활용에 대한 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자, 잘 들어서 이해한 다음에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피타고라스 정리가 어떻게 진행이 됐는가. 말 그대로 피타고라스라는 수학자가 일단 그 사실을 발견을 해요. 그 발견을 어떻게 했는가 한번 살펴보면요. 자, 피타고라스가 어떤 사원에 한번 잠시 들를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원에서 피타고라스가 뭔가를 발견합니다. 바닥에 있는 이 타일에서, 요 타일에서 어떤 모양이냐. 자, 이런 모양을 하나를 발견해요. 진하게 돼가 있는 부분 보면, 자, 안에 여기 삼각형이 하나 있고 그 세 변을 둘러싸고 이렇게 정사각형이 하나씩 있는 걸 발견을 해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가 뭘 알아냈냐. 그림을 한번 확대해 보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 세 변을 가지고 이렇게 정사각형을 하나씩 만들었을 때, 자, 어떤 그림이 나오느냐. 자, 이런 그림이 나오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자, 다시 보면 넓이를 한번 보세요. 이 작은 정사각형 두 개의 넓이를 합친 거하고 큰 정사각형의 넓이하고 같구나 하는 걸 피타고라스가 알게 됩니다. 즉, 직각삼각형의 세 변을 A, B, C라 했을 때 큰 사각형, 큰 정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세로가 정사각형이니까 C제곱 되죠. 밑에 정사각형은 B제곱, 작은 정사각형은 A제곱. 피타고라스가 알아낸 사실을 식으로 적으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니까 큰 사각형의 넓이는 작은 사각형의 넓이 두 개를 합친 거하고 같더라. 그죠? 이렇게 넓이 관계로 피타고라스는 먼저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라 해서 어떻게 쓰느냐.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세 변이 있을 거고 세 변의 길이 관계를 이렇게 빗변, 제일 긴 변이죠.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더라 해서 이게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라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수학자가 알아낸 거는 일단 넓이에서 이제 이 식을 만들고 우리가 이제 사용한 직각삼각형의 어떤 길이 관계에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됐어요. 알아두세요.
피타고라스가 와서 이제 뭐 우리는 이렇게 된다 하고 이제 막 쓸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그렇죠? 증명이라는 걸 해요. 수학적으로 말이 되게끔 볼게요. 자, 피타고라스는 어떻게 증명을 했는가? 자, 한 변의 세 변의 길이가 A, B, C인 직각삼각형을 4개를 이렇게 붙여보니까, 그죠? 하나의 커다란 또 다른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이 하나 만들어지더라. 그리고 안에 요렇게 또 사각형이 하나 생기더라. 그래서 이 그림을 하나 만들었어요, 피타고라스는. 그럼 이 그림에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거는 뭐냐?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뭐 다 직각이겠죠, 그죠? 그 다음 이각 이각 합치면 90도고 또 여기 여기 합치면 90도니까 당연히 이쪽도 직각이겠죠, 그죠? 그래서 안에 있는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다? 정사각형이다. 밖에 있는 사각형도 무슨 사각형이다? 그렇죠? 정사각형이다. 왜? 가로의 길이가 A 플러스 B, 세로의 길이가 A 플러스 B인 정사각형이더라. 이죠. 그럼 이 큰 사각형의 넓이를 조각난 삼각형과 안에 있는 정사각형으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어떻게 되겠는가를 한번 피타고라스는 생각해 봤어요. 먼저 큰 정사각형은 가로가 모두 세로가 모두 A 플러스 B니까 이렇게 되겠죠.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완전 제곱식이죠. 2ab 플러스 B제곱으로 정리가 되고요. 자, 이거를 작은 정사각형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이 몇 개예요? 삼각형이 4개인 거로 분해해서 넓이를 구해보니까 작은 정사각형은 얼마? 그렇죠. 가로 세로가 C니까. 그 다음에 작은 삼각형 4개는 2분의 1 A 곱하기 B가 몇 개? 4개더라. 그럼 정리하면 얼마? C제곱은 더하기 2AB가 되더라. 그러면 이 전체의 넓이 두 개는 어떻게 된다? 같더라 이 말이죠. 그럼 정리해보면 A제곱 더하기 2AB하고 B제곱을 더했더만은 낱개로 구한 C제곱 더하기 2AB하고 같더라 이 말이죠. 그럼 결국 양변 정리하면, 그죠? 어떤 관계? 그렇죠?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더라 하는 걸 피타고라스는 수학적으로도 증명을 했습니다. 그죠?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방금 그렸던 이 커다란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쵸? 네 개의 직각삼각형이 있어서 걔를 붙여보니까 정사각형이 된 거죠. 그럼 일반적인 뭐 삼각형을 저렇게 붙여가지고, 그죠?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느냐? 그거는 불가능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나오고 그 그림에서 아, 이런 결과가 나오는구나 하는 걸 피타고라스는 증명을 했죠. 이해가 됩니까? 그렇죠? 그 다음 가필드라는 이 사람이 누구냐면 미국의 대통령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몇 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수학 미국 대통령이에요. 가필드 하면 또 생각나는 있죠. 고양이, 뭐 특이하게 생긴 고양이인데 고양이는 아니에요. 고양이가 증명을 할 수 없으니까 그냥 그 대통령이에요. 그 사람이 이제 증명을 했는데 이 증명 방법은 사실 피타고라스 증명하고 아주 유사해요. 어떻게 되냐면, 자, 지울게요. 피타고라스는 여기 삼각형을 4개를 썼잖아요. 그죠? 가필드는 삼각형을 2개만 씁니다. 2개만 써서 이런 무슨 무슨 모양, 그죠? 사다리꼴을 만들어요. 자, 그럼 이 만들어진 사다리꼴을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비교해보면, 자, 대각선을 가운데 이렇게 하나 그어보면 이 부분하고 모양이 똑같아요. 그죠? 뭐 가필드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보고 뭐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아이디어 이해되죠? 그죠? 그래서 똑같이 직각삼각형 두 개를 붙여서 사다리꼴 하나 만들어서 전체 넓이를 따져봤어요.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2분의 1. 자, 똑같은 삼각형이 여기가 뭐가 될까요? 아, 여기는 뭐 ABC가 좀 바뀌었네요. 그냥 합시다. 여기는 얼마? B. 이쪽 길이는 C, 이쪽 길이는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빗변이 여기서는 지금 A로 주어지가 있다는 거. 그죠? 똑같은 아이디어로, 자, 여기가 90이니까 여기도 90일 거다. 그러면 안에 있는 이 삼각형도 뭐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사다리꼴의 넓이는 알파벳이 틀리니까 헷갈리네요. 자, 볼게요. 자, 윗변, 아랫변. 그러니까 B하고 C하고 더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는 요 전체가 높이가 되겠죠. 그죠? 다시 B하고 C하고 더하고, 그죠? 이게 사다리꼴이고, 그럼 하나씩 각각 구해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져요? 그렇죠? 삼각형이 두 개, 세 개죠. 그죠? 2분의 1, 이쪽 삼각형 B 곱하기 C 그런 게 몇 개? 두 개. 더하기 2분의 1 가운데 이 삼각형 얼마죠? A 곱하기 A. 그럼 자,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요? 요거는 B, C가 되고 2분의 1 A 제곱이 되고, 자, 큰 사다리꼴 직접 계산해 보면 이거 어떻게 돼요? 완전 제곱식이네요. 그죠? 2분의 1 B제곱 2A, 2BC 더하기 C제곱이 되니까요. 자, 이거하고 밑에 있는 이거하고, 그죠? 어떻게 돼요? 넓이가 같아야 되죠. 그죠? 정리해보면 두 개를 갖다 놓으면 양면에 2를 곱해주면 되네요. 그죠? 2 곱하면 B제곱 2BC 더하기 C제곱이 원래 사다리꼴 넓이고요. 자, 이 식에서 2가 곱해졌으니까 어떻게 돼요? 2BC가 되고요. A제곱이 남죠. 이건 필요 없죠. 그래서 빗변, 이거 빗변이죠. 그죠? 지금 여기는 알파벳이 좀 바뀌었는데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더라는 걸 가필드가 증명을 했어요. 자, 하나 더 해보면, 자, 바스카라는 사람이 또 증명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 피타고라스 생각하고 비슷한데 그 삼각형의 위치 모양이 좀 달라요. 아이디어는 똑같은 것 같아요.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을 4개를 이렇게 붙였어요. 붙여서 만든 모양이 달라요. 그죠? 아까 행하고 여기가 밖에가 이제 C고 이쪽에도 C죠. 그죠? 그러면 큰 사각형은 뭡니까? 정사각형이죠. 그죠? 큰 정사각형은 얼마예요? 그렇죠? C제곱이 되죠. 왜 정사각형을 알죠? 여기가 90이고, 그죠? 여기가 90도니까 여기도 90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CC 같으니까 정사각형. 자, 문제는 이제 큰 사각형을 이제 이게 조각난 것들로 이제 합쳐서 하는데 요 안에 있는 이 작은 것도 뭐냐? 정사각형 같죠. 그죠? 어떻게? 자, 요 길이가 B인데 요 길이가 얼마예요? A니까 B에서 A 빼면 요 작은 길이는 얼마? 그렇죠? B-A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런 정사각형이 하나 안에 또 있더라. 그러면 각각의 도형들을 합친 거는 삼각형은 몇 개다? 2분의 1 A 곱하기 B가 몇 개다? 그렇죠? 4개가 있다. 그 다음에 안에 작은 사각형 정사각형인데 B 빼기 A죠. 그의 정사각형이니까 가로 세로 똑같겠죠. 요 두 개의 넓이가 같더라로 바스카라는 증명을 했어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밑에를 2AB 되죠.
자, b제곱 마이너스 2ab 되죠. 플러스 a제곱 되니까 정리해주면 그렇네요. 결국 c제곱은 각각 합친 게 이제, 그쵸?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정리되니까 이렇게 정사각형을 붙여서 만들어도 안에 있는 이 작은 정사각형까지 합치니까 또 같은 피타고라스 정리가 나오더라. 알 수가 있죠. 그죠? 대단한 분들이죠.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2학년 때 배웠던 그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우리가 증명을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닮았다는 거는 선생님 증명 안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그죠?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에다 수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몇 개? 두 개를 더 만들면 큰 거하고 나머지 직각삼각형 두 개가 닮음이었죠. 그죠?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뭘 찾았냐면 닮음의 성질을 이용해서 자, 여기 있는 b의 제곱은 뭐하고 길이가 같냐면 이쪽 x 곱하기 c. 기억이 나는가 모르겠네요. A의 제곱은 얼마죠? 예, y 곱하기 c 맞나요? 그 다음에 그렇죠. 잠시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선생님 착각을 했는데, 자, x하고 y 다음 얼마예요? C죠. 자, 요 식 세 개를 가지고 한번 정리해 보면 위에 두 개를 더해 볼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얼마예요? 그렇죠? C 묶어내면 x 더하기 y 이렇게 남죠? 얘가 얼마예요? C죠. 그래서 C제곱으로 정리가 돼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증명이 됩니다. 신기하죠? 자, 다음에 아주 유명한, 이제 이게 책에는 사실은 없어요. 옛날에는 있었는데 조금 어렵다고 해서 이 과정을 뺐어요. 그 유클리드라는 할아버지인데요. 여기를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는 이제 몇 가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사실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이제 사실이 뭐냐면 등, 즉 변형이래 가지고 이게 우리가 2학년 때 한번 했던 것 같은데 평행선이 있고요. 그 안에서 밑변을 고정시키고요. 꼭지점을 여러 개 만들어도요.
생기는 삼각형들은 넓이가 어떻게 된다? 같다. 왜? 밑변이 고정됐고 평행선이니까 높이가 어떻게 돼요? 같죠, 그죠? 그래서 모양과 상관없이 밑변과 높이가 고정되는 평행선 안에서 만들어지는 삼각형들은 뭐가 같다? 넓이가 같다는 사실. 이거 등적 면적이 같게끔 변형시킨다. 이런 개념이에요. 알아두시면 한 번씩 써먹어요. 자, 그랬는데 피타고라스 할아버지 이제 이후에 유클리드라는 요 수학자들은 어떻게 이제 증명을 했냐면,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피타고라스 정리의 기본적인 사항 무슨 뭐예요? 직각삼각형이 있고 그 세 변을 가지고 정사각형을 각각 만들었을 때, 그죠? 작은 정사각형 두 개의 넓이는 여기 뭐 A 한 변, B, C랄게요. 큰 정사각형의 넓이하고 같더라. 이 아이디어에 집중해서 유클리드라는 수학자는 증명을 했어요. 어떻게 했느냐? 그림부터 좀 설명을 할게요. 자, 어떻게 증명을 했냐면 직각에서 빗변에다가 수선을 이렇게 그어요. 그러면 큰 직사각형이 이쪽 두 부분으로 나눠지죠. 그죠? 그래서 유클리드가 사용했던 아이디어는 여기 작은 정사각형하고 여기 작은 직사각형하고 여기 중간 정사각형하고 여기 남아있는 직사각형하고 넓이를 합치니까 결국 같아지더라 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유클리드는 증명을 했어요. 자, 그래서 선을 어떻게 껐냐면, 자, 그림에 있는 선이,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어떻게 했냐면 그림을 설명할게요. 선을 끈 건 이해되죠? 그죠? 자, 보면 여기 삼각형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 다음 여기도 삼각형을 하나 만들었어요. 자, 이 두 개의 삼각형을 가만히 보면 어떻게? 그렇죠. 합동입니다. 무슨 합동? S, A, S 합동입니다. 말로 할게요. 자, 이쪽 길이하고 이쪽 길이가 여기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같겠죠. 그죠? 그 다음 이쪽 길이하고 어느 길이, 이쪽 길이가 같죠. 그 다음 사이각이 여기 직각이고 여기가 맞물려 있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끼인각, 이렇게 해서 끼인각. 무슨 합동? SAS 합동입니다. 자, 여기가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 뭘 사용한다?
등적 변형 뭐였죠? 평행선 위에서 삼각형이 생기면 넓이가 같아질 수 있다. 자, 볼게요. 자, 이 선하고 여기 있는 선하고, 그죠? 평행하죠? 직각 직각이니까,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만들었던, 자, 이 삼각형에서 B를 옮깁니다. 어디로? C 쪽으로. 그럼 여기 삼각형이 하나 생기겠죠. 그죠? 두 개는 합동은 아니지만 어떻게? 밑변이 A, K가 고정돼가 있고, 그죠? 이게 평행선이니까 그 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 넓이는 같다. 그렇죠? 그럼 여기는 얼마다? 위에 있는 삼각형의 얼마다? 아, 사각형의 넓이의 2분의 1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자, 이쪽에 A, D, C 삼각형을 보면, 자, 여기가 수직이니까 또 C를 어디로 내려옵니까? 쭉 내려와서 어디로? M으로 옮겨올게요. 이렇게 M으로. 그러면 이 넓이도 뭐하고 같다? A, D, C하고 넓이가 같다 이 말이죠. 뭐 합동이었으니까. 여기도 보면 얼마예요? 이쪽 삼각형의 넓이 얼마? 2분의 1이죠. 그죠? 그래서 반반이 같으니까 위에 있는 전체 정사각형하고 밑에 있는 요 직사각형하고 넓이가 같더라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사각형 A, C, H, K하고 밑에 있는 사각형 A, D, M, L하고 넓이가 같다. 똑같은 아이디어로, 그죠? 자, 지워서 다시 선을 한번 긋고 여러분들이 숙제를 해오면 됩니다. 자, 오늘 숙제는, 자, 선을 이제 어떻게 긋느냐. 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다는 걸 이야기해야 되니까 그 두 개를 끼워야 되니까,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삼각형을 하나 이렇게 긋습니다. 그럼 요 두 변을 쓴 거죠, 그죠? 똑같이 짧은 거하고 긴 거를 쓰면 삼각형이 요렇게 나오죠, 그죠? 여기 짧은 거 중간 거니까, 그죠? 그럼 두 개가 합동이니까 그럼 평행선 원리를 이용해서 A를 어디 C쯤으로 옮기면 요렇게 삼각형이 하나 생기죠. 그 다음 다시 C를 쭉 내려와서 요게 평행이니까, 그죠? 요걸 밑변으로 하고 쭉 내려오면 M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넓이가 같아지죠, 그죠? 그럼 어떻게 돼? 요것도 2분의 1, 위에도 2분의 1이니까 여기 작은 정사각형하고 밑에 있는 작은 직사각형도 넓이가 같아지더라. 네 번째, 사각형 BFGC하고 밑에 있는 사각형 BEML라고 같아지더라. 그래서 위에 있는 사각형 B제곱, 옆에 있는 사각형 A제곱이 밑에 있는 큰 사각형하고 같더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일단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을 했고요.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하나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유클리드 좀 어렵더라도 한번 보세요. 자, 어떤 걸 할 수 있느냐. 자, 이런 걸 우리가 문제로 간단하게 낸다면 물어볼 수 있겠죠. 자, 직각삼각형이 있다. 자, 이쪽 길이가 4다. 그 다음에 이쪽 길이가 x다. 이쪽 길이가 5다. 그러면 x의 값은 얼마인가? 그죠? 제일 긴 변이 항상 c죠. 빗변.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더라 하는 식이 만들어지죠. 뭐 일종의 2차 방정식이 이제 아마 나올 겁니다. 25 빼기 16이 x제곱이니까 x제곱은 얼마죠? 9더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니까 3이죠. 그럼 길이니까 x는 얼마다? 3으로 길이를 주어주면 여러분들이 뭐 외우고 있던 3대 4대 5의 직각삼각형이 나온다 이 말이죠. 이거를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조금 길었는데 찬찬히 한번 읽어보세요.